6월 15일 수요일 민족 간 적대감이 투영된 유다인 질명 조서 에스더 3장 1절 1절에서 15장 말씀.
나이키 베이퍼 점점 몸 풀어주고 하나 둘 하나님 감사합니다.
6월 15일 수요일, 오늘도 감사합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756번째 매뛰기 땡큐러너 고배우입니다. 오늘 우중런 비예보가 있어가지고 엄청 기대하고 잤는데 그쳤어요. 에이, 좀 더우지. 어저께 저희 형이랑 이게 달린 거 올린 거 보고 이게 무슨 묵상주냐, 거의 예능이다 이러는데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대를, 또 비 온다 이제. 형이 변화되는 모습들이 또 궁금해지는 거예요, 저도. 그리고 우리 형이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달리기를 시작할 수 있구나 라는 게 또 너무 기뻤고, 많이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일 났어요. 또 대회 나가고 싶어요. 이렇게 대회가 없다가 열리니까 사람들 만나고 러너들끼리 응원하고 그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그 출발선에 섰을 때 그 떨림, 그리고 지금은 또 후기 올라오는 피드 보면서 또 그때를 떠올리고, 이게 그 대회 분위기에 뽕이라는 게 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 가을에는 동마, JTBC, 춘마 또 여러 가지 대회가 있을 거라는데 빨리 나가고 싶어요. 또 가서 만나보고 싶네요. 러너들과 그 분위기. 이 트레일 러닝이라는 게 희한한 매력을 가졌더라고요. 제가 이제 처음에 uphill 올라가고 이제 달릴 때, 아, 내가 이걸 그냥 평평한 로드 이런 걸 놔두고 여길 왜 올라가지? 아, 너무 힘들다 이랬는데, 끝나고 내려오니까 우리 선배들이 얘기한 것처럼 고배우님 12km 아쉬울 텐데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마피아분들이. 진짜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유튜브 올라오는 운탄고도 후기나 피드에 올라오는 사진 보면서, 아, 내년엔 또 가게 되면 42km를 가야겠다 라는, 어디서 나오지 모르겠는데 이 근본 없는 자신감이, 그냥 영상을 보니까 축제더라고요. 막 가서 CP에서 천천히 사진 찍고 마시고, 와, 즐기질 못했죠. 그냥 풍경 이런 게 어디 있어요. 그냥 냅다 쏘고 12km니까 막 그랬는데 조금 더 즐겨볼 자신이 생겼어요. 42km. 죄송합니다. 다시 말할게요. 20km. 오늘 본문에서 아하수에로 왕국의 2인자 하만이 등장을 하는데요. 참 이상한 친구예요. 예? 아, 지가 왕도 아닌데 자기 밑에 신하들한테 무릎 꿇고 절을 하라고 강요를 시켜요. 그리고 말을 안 들으면 또 벌을 주고. 이걸 보면서 우리 모르드개는 굽히지 않았어요. 그리고 맞섰어요. 그거와. 이 이야기가 BC 486년부터 465년까지의 이야기인데 참 그때나 지금이나 사회성이 너무 많이 닮아 있는 거예요. 하만 같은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를 하고 있고, 또 왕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뇌물을 주고, 또 왕은 그 뇌물을 받고, 결국 왕을 설득해서 모르드개의 인종인 유다인 대학살을 감행할 계획을 짜기 시작을 해요. 하만이. 근데 모르드개한테 불만 있으면 모르드개만 처형하면 되잖아요. 근데 왜 다 그 인종까지 끌어다가 학살을 감행할 계획을 잡는데, 모르드개도 참 대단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굽히지 않고 자기 신념대로 올곧게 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근현대에 와서도 히틀러의 유대인 대학살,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하지 않는다고 또 학살하고, 이게 다를 게 뭐가 있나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신사참배를 하지 않고 또 우리의 평화를, 지금 우리가 이렇게 안전하게 이 땅에 살 수 있게 우리의 평화를 위해서 희생하신 독립 유공자분들, 또 독립운동가 선생님들이 생각이 나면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내가 뛰어다닐 수 있구나 지금. 그리고 모르드개와 같은 신념으로 그렇게 지켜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만약에 나라면 저는 어릴 때 그랬어요. 할매랑 이렇게 한수영이랑 셋이 살았는데 밥을 먹을 때 할매가 항상 고봉밥을 줘요. 그리고 벽에다가 비름박에다가 뭐라고 크게 써놨어요. 뭐라고 써놨냐면 상구보리 하하중생. 무슨 뜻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절에서 밥 먹기 전에 우리가 기도하고 밥 먹는 것처럼 그런 의미인가 봐요. 근데 그걸 안 하면 할매한테 그냥 이 먹던 숟가락으로 엄청 혼났어요. 그걸 해야 밥을 먹을 수 있으니까. 또 혼나기 싫으니까. 뭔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먹기 위해서, 이쁨 받기 위해서 상구보리 하하중생 하면서 밥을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걸 안 하면은, 그걸 <laughs> 생각하니까 또 한수영 생각나네. 그거를 한수영보다 내가 더 크게 하는 거예요, 항상. 그러면은 밉갈스러워가지고 나를 이렇게 쳐다봐요. 그리고 할매가 파 같은 거 국에나 라면에 파를 썰어 넣어주면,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파 하면서 앞에서 먹는 척 하면서 형한테 다 줘요. 그러면은 또 밑갈스럽게 또 어제 그 표정 있죠. 이렇게 쳐다봐요. 그게 중요한 게 그거예요. 그 상황, 그걸 모면하고 싶어서 어린 나이였지만 그렇게 했던 행동들이 아마 저였어도 하만과 같은 그런 상황이었으면 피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피했을 거예요. 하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한 모드리게처럼 저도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올바른 믿음 생활하면서 살아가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수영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수영을 갔다가 오늘 마스크랑 카드랑 아무것도 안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입구에서 그냥 다시 돌아왔는데 마침 또 수영장 옆이 해피러너 원래 형 집이에요. 그래서 혹시 하고 카톡을 드렸더니 얼른 오라며 마스크랑 돈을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형 감사합니다. 아, 또 어떤 마침 바로 옆에 집이냐. <laughs> 역시 해피러너 원래
자다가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감사합니다. 수영 잘하고 오겠습니다.
아, 수영을 하고 나왔습니다. 우여곡절 많았습니다. 진짜 어떻게 그 새벽에 또 올레 형이 또 바로 옆에 사시고 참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철인 3종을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 하고 처음으로 수영을 한번 1.5km를 한 번도 안 쉬고 한번 계속 가봤어요. 그럴 수 있었던 게 비가 와서 그런지 회원분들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자유수영밖에 운영을 안 하거든요. 근데 회원분들이 안 나오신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앞에가 밀리지 않고 뒤에 거의 두 명이서 했어요. 한 레인에. 그래서 안 쉬고 쭉 한번 당겨 봤습니다. 1.5km 자전거만 잘 타면 될 것 같아요. 입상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록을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 하는 상황에서 러닝이나 수영은 어느 정도 자신이 조금 있는데 자전거에서 많이 이렇게 벌어질 것 같아요. 자전거도 꾸준히 한번 타봐야죠. 올해는 한번 꼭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달, 수, 달로 미라클 모닝을 시작합니다. 아, 오늘 사실 우중런을 기대했는데 약간의 미스트런이 됐어요. 다음 우중런은 다음으로 기약을 하고, 요즘 성경이 너무 재밌어요. 제가 원래 1독을 했는데 다시 이렇게 큐티를 하면서 보니까 야, 이런 내용이 있었어? 하면서 제 삶에 빗대어서 보는데 너무 재밌게 쏙쏙 빠져드는 거예요. 이게 다 함께 나누면서 하니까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 고맙습니다. 하만을 보면서도 배웠어요. 내가 배려를 받고 싶은 만큼 먼저 남을 배려하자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아침 시작합니다. 아, 이 숲 냄새, 비 냄새랑 숲 냄새랑 섞여갖고 너무 좋네요. 오늘도 모두 배려하는 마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고, 저희 딸이 제가 울릉도에서 성규 형의 떨림을 듣고서 그 노래가 너무 좋다고 계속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걸 보고 피아노에서 몰래 연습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저께 짠 하고 보여주는데 와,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자, 그 노래를 마지막으로 깔아놓고 우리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오늘도 화이팅!